빨간 다음잎이 단풍잎이 멋져요.
단풍 잎이.
후득한 반등이도 주렁주렁 열렸어요.
자, 요거 써주세요.
어떤
어떤 예. 순서대로 잘 쓰네.
갈,
빨,
간.
간.
윙크 친구들은 모두 다 친구야.
응, 맞아. 윙크 친구들도 다 보고 있을 거야. 보배가 잘하는지, 어떤지. 자, 보배는 무슨 글자 썼어요, 방금?
왜 가네요.
빨간.
아, 구단 할게요.
구구단 할 때 단.
아이, 뭐야. 꽃잎 위반할게요.
꽃잎 입안 할 때 잎. 자, 요것도 써주세요.
은행잎 할게요.
응, 은행잎 할 때 잎.
아빠한테 비땅비예요.
아빠 할 때 쌍비읍.
맞아요.